지금 이 녀석을 뜯어야 되는데요. 우선 이렇게 박스 개봉 안 했다는 흔적을 남겨놔야 사착 시 보상을 받습니다. 좀 뜯어볼게요. 얼마 전에 악어 친구를, 악어를 사줬는데 며칠 안 돼서 죽어버리고 말았어요. 이유를 모르겠네요. 그래서 그 판매자한테 얘기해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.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어제 보니까 더 저렴하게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, 매물이. 요즘에 악어 알이 많이 부화가 되나봐요. 뚫려있네요, 이렇게. 아씨, 여기가 아닌가? 여긴가? 이 정도면? 아이고, 건강하네요. 이렇게 배송이 옵니다, 악어는. 사는 김에 두 마리 샀어요. 왜냐? 싸니까. 한 마리 한 4만원 정도 하는데, 아이씨, 물라고 바로 고개 돌리네. 무섭게 쓰리. 수태에 감겨서, 어우, 통통하네요. 이번 건 개체가 많이 건강한 것 같습니다. 네. 들어가 있어봐. 밑에 있는 애도 꺼내주고. 열심히 키워서 동물원에 기증해야지. 어우, 히싱을, 와, 성격 있네, 얘는. 닫아. 부절 없이 매우 건강한 상태입니다. 이 녀석은 성격이 있네요. 오, 소리 들리시나요? 무탈하게 얘는 두 마리가 잘 도착했습니다. 어우, 성격.